헐, 완전 무서워. 헐, 들어가도 되나? 진동 마스카라까지 쓰는 저 언니, 무서워.
야, 오늘 어떡함? 이럴 땐 단합이 생명이지. 니네들 옷 맞춰라. 뭐 필요하지? 가위랑 라이터. 야, 니네 피 안 떨어지게 조심해서 갖고 와라.
헐, 완전 무서워.
잠깐. 언니들은 왜 그랬을까?
아, 화장실 가야 돼. 아, 죽겠다.
아, 나도 실식 가야 돼. 몇 시야?
지금, 5분, 5분, 5분 남았어.
완전, 5분?
아, 나 참.
그렇다. 그녀들이 필요한 건 화장실.
뿌리에서 위로, 좌우로 흔들면서 위로.
화장은 그녀에게 언제나 어렵다.
야, 그래서 무슨 고기 먹는다고? 아니야, 돼지고기. 야, 상추 갖고 와야 돼.
갈비, 갈비, 갈비.
쌈 싸 먹어야 되잖아.
맞아, 맞아.
그렇다. 다음 주는 고기를 먹는 날.
야, 패스, 패스, 패스.
에이, 그게 패스냐? 에이, 진짜. 에이, 그건 아니지. 에이, 저리가.
어? 어, 정훈이요? 저 어떻게, 뭐 이렇게 멋있어. 왁스 바르는 모습도 진짜 멋있고. 나도, 나 저학년인데 어떻게, 나도 어떻게 저렇게 될까? 아, 진짜 친해지고 싶다. 아, 너무 멋있다.
잠깐. 형들은 왜 그랬을까?
Good game. 아, 너무 덥다, 근데.
Good game. 아, 좋아.
근데 good game 진짜. 야, 앉아, 앉아, 앉아.
이제 앉자. 그래, 앉아.
야, 오늘 저녁 뭐 먹을래?
어, 몰라. 아, 일단 깔창에서 내려오자, 우리.
일단, 진짜. 다, 너무 땀나.
아, 너무 높았어.
아, 야, 너도 있네.
너도 있냐?
아, 야, 우리는 진짜 형제다.
부러워.
야, 그렇지.
그렇지.
야, 너 뭔 줄 아는구나.
아하하하하하. 너도 있네? 오.
아, 너무.
그렇다. 형들도 별거 아니었다.
안녕. 안녕하십니까. 왔니, 왔니?
사실 그는 동생들과 친해지고 싶습니다.